이월 십팔일 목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골로새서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의 손편지. 골로새는 에베소에서 동쪽으로 사백 리쯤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내륙으로 통하는 아주 큰 대로가 골로새를 통과하고 있지요. 골로새는 소아시아 지역의 직물산업의 중심지였습니다. 바울에게서 복음을 받은 에바브라를 통해 기독교가 전하여진 걸로 추정이 됩니다. 골로새 교회는 거짓 가르침 때문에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가르침의 형태는 유대교와 이방 종교의 혼합 양상으로 나타났습니다. 거짓 가르침은 사람들을 미혹했지요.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어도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아야 하고 특정한 날을 지키고 특정한 음식을 구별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광범위한 금욕의 규례들을 지키고 천사들에게 굴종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골로새서를 통하여 그리스도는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서 인간을 노예화시키는 모든 권세를 깨뜨리셨다고 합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자기 사람들을 자유로운 존재로 세우셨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어느 위치에 둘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만약 다음과 같이 말한다면 어떨까요? 예수님은 정말 중요한 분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도 중요합니다. 주님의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일도 동시에 중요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말하는 데서 생깁니다. 예수님은 중요한 분이지만 삶의 중심은 아닌 것이지요. 예수님의 명성은 무시하지 못하지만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세상에 이러저러한 가르침이나 영적 존재와 비슷한 존재로 여긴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바울은 분명하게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라고 말하고 있는 거지요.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며 자신은 예수님의 것이라고 인사를 합니다. 사도된이라는 말은 종이 되었다는 의미로 읽어도 될 겁니다. 종은 곧 노예를 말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에게 의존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명령하는 대로만 행한다는 것이지요. 동시에 그리스도를 통하여 전권을 위임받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이름과 자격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비롯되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곧 자기의 모든 것이라는 고백인 겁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온갖 가지 좋은 것이 임하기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온갖 좋은 은혜와 평강을 누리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바울이 가진 그 믿음을 하나씩 배워 보십시다. 사순절기에 바울의 십자가 승리의 믿음을 배우게 하옵소서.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하는 믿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온갖 좋은 것을 누림으로 간증하고 노래하게 하옵소서. 아멘.